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사무엘상 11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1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1장, 12장은 전체 본문 안에서 차지하는 또 위치가 있습니다. 이 본문만 보면 이제 지도자가 교체되는 이야기이죠. 그래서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통하여 그렇게 지도되던 체제에서 이제 사울로 이제 지도자가 바뀌는 과정인데, 단순히 이것은 지도자가 바뀌는 문제가 아니라 지도하던 체제 자체가 바뀌는 것입니다. 이제 왕정의 시작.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에서 백성들이 왕으로 세운 사람을 통하여 이제 다스리는 체제로 바뀌는 것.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사울이 등장하는 이야기이면서 백성들이 요구해서 이제 세상의 왕과 같이 왕정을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읽은 본문 아니고 이전의 본문이지만 사울은 먼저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이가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택함받은 사람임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사무엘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고, 또 이제 우리가 읽은 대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체험들을 통하여서 이가 이제 선택받은 사람이요 새 시대의 지도자임을 이제 사람들에게 보였죠. 그리고 미스바에서 공동체의 제비뽑기를 통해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가 우리의 어떻게 왕이 되느냐 이렇게 이제 불만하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울에게 기회가 옵니다. 이제 11장 15절 말씀을 보시면 11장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11장 15절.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암몬 족속이죠, 나하스는. 그래서 암몬 족속 나하스가 어디를 침범해 오냐면 므낫세 지경, 그러니까 요단 동편과 요단 서편이 있는데 요단 동편에는 두 지파 반이 있잖아요. 그 가운데에 므낫세 지경 가운데 가장 왼쪽 끝에 있는 곳이 바로 야베스인데, 근데 거기를 쳐들어와요. 거기를 쳐들어오면서 그 백성들이 이제 화친하거나 뭐 그들의 요구를 수용하려고 했는데, 이들의 목적 자체가 그 한 지역을 차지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모독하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공격하는 의도가 좀 분명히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로 확장해서 백성들의 힘을 모아서 이제 이 싸움에 나서야 되는 때였는데, 마땅한 지도자가 없을 때에는 분명히 혼란스러웠을 텐데, 이때에 사울이 등장해서 사울이 영적인 리더십과 함께 민족적 리더십을 자신이 발휘해서 승리를 얻습니다. 그래서 백성들 앞에서 사울이 크게 인정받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그 읽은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승리하였다는 얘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왕정이 시작되는 것, 왕이 다스리는 일이 시작되었을 때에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 하면 백성들이 거기서 크게 기뻐했다. 그들이 기뻐했다라고 이제 얘기해요. 근데 지금 시작하는 왕 제도 자체가 왕정이 완전한 것이 아니거든요. 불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왕을 달라고 요구한 것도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굉장히 공격적 요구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요구였냐? 그렇지 않았다 그랬거든요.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고 수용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이 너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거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허락하라고 그냥 그들에게 왕정의 문제와 어떤 그 부작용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왕정 그들 요구한 대로 해라. 그렇게 해서 이 왕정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죠. 결국은 그러한 요구, 백성들의 요구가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해 주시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비켜서시는 은혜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어찌 보면 허락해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아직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기도라 할지라도 성도들이 나와서 기도하면요, 그것이 때로는 좀 무리한 요구에 가까운 강청하는 기도일 때에도 들어주실 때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비켜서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이것은 또한 달리 말하면 비켜서는 사랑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그래서 왕 제도의 부작용을 잘 설명하게 하고 그리고 세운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사울이죠. 근데 사울의 그 지파가 어디냐 하면 베냐민 지파예요. 베냐민 지파는 우리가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을 읽으면서 거의 멸절될 뻔한 지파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때는 남자들만 600명 남고 여자들은 없었어요. 지파 전체가 거의 전멸된 상태에서 좀 어떻게 보면 억지로 이 지파들을 존속시켜 놨던 건데 하나님께서 택하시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 그 베냐민 지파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보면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안 되는 것, 그러니까 안 되는 상황, 안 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되는 것으로 또 허락하시는 것으로 인도해 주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이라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감싸주시는 은혜라고 우리는 표현하고 싶은데, 이 감싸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실 때에도 결국은 사울이 실패하는 것으로 그 은혜를 엎어버립니다. 어찌 보면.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사울의 등장과 사울의 선택과 사울의 성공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고 누리는 은혜는 그렇게 허락하시는 은혜, 그렇게 감싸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발견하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때로는 허락하시는 은혜가 있고 상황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감싸주시는 은혜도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비켜주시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어지는 은혜입니다. 그 은혜에 합당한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적 의미를 잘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잘 깨닫고 은혜의 속성들을 잘 이해하는 성도가 다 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온전히 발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온전히 누려가시는 이 하루를 살아가는 새벽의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